안녕하십니까, 하나정보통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OK포스 기능 중에서 복합결제 기능을 알아볼 거예요. 자, 복합결제라고 하면 조금 생소한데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현금이랑 카드가 섞이는 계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판매 관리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판매창이 뜨죠. 자, 요거는 선불제 화면이에요. 자, 후불제는 원래 테이블 화면이 나오겠죠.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카페라테를 하나 시켰는데 뭐 좀 더 진하게 그리고 샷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총 오천오백 원이 나왔죠. 자, 그런데 손님이 이천오백 원은 현금으로 주고 삼천 원은 카드로 계산한다고 하는 거예요. 자, 이럴 경우에는 여기 있는 복합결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복합결제 키가 없다, 관리받는 이제 대리점에다가 요 키를 넣어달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복합결제를 누르시게 되면, 자, 결제 금액이 얼마냐, 내가 먼저 결제할 금액을 왼쪽에 있는 숫자판을 이용해서 넣어주신 다음에 먼저 현금 이천오백 원 계산을 해보면 이제 현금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동으로 받은 금액이 이천오백 들어가고, 뭐 현금 영수증을 하실 거면 아래쪽에 넣어주시면 되고, 단순 현금일 경우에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단순 현금 결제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뜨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천오백 원은 현금 받았으니까 아직 삼천 원을 더 받아야겠죠. 나머지는 카드로 계산한대요. 그러면 굳이 결제 금액 넣을 필요가 없어요. 남은 금액을 그냥 다 계산할 거니까. 자, 그러면 신용카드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삼천 원이 올라가서 카드를 손님한테 받아서 넣겠죠. 자, 카드를 넣었습니다. 자, 이제 계산이 완료가 됐어요. 자, 이 화면에 지금 대기 번호는 뭐냐 하면 진동벨 기능을 쓸 때 뜨는 거예요. 뭐 임의로 제가 번호를 놓고, 자, 그럼 계산이 완료가 된 거예요. 자, 영수증 관리를 보시면, 자, 여기 이렇게 오천오백 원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 아래쪽에 보시면 현금으로 이천오백 원 받았고 신용카드는 삼천 원만 결제가 됐다는 게 밑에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복합 결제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똑같이 주문을 했는데 손님이 먼저 이천오백 원을 현금으로 주고 삼천 원을 카드로 계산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복합 결제를 해서 먼저 이천오백 원을 현금 결제로 진행을 했는데 손님이 어? 아, 아니에요. 현금을 삼천오백 원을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천 원을 입력해서 현금을 하셔도 되지만 기존에 있는 거를 선택 취소를 하고, 뭐 예를 들어 거꾸로 될 수도 있잖아요. 카드가 이천오백 원이고 현금이 삼천 원일 수도 있잖아요. 아래쪽에 먼저 복합 결정이 결제된 내역을 선택한 다음에 선택 취소 요청을 누르게 되면 기존의 내용이 취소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결제 내역을 얘를 삼천오백 원으로 바꾸고 현금, 그리고 단순 현금으로 계산했으면 단순 현금 결제. 자, 나머지 금액은 이천 원이 아직 남아있죠. 그러면 신용카드 금액이 이천 원이 자동으로 올라갔으니까 카드, 넣, 카드 넣어주시면 계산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
똑같이 영수증 관리를 보면 총 오천오백 원 중에 삼천오백 원은 카드, 아, 현금으로 계산했고 이천 원만 카드로 계산된 게 보이시죠? 자, 얘를 취소를 할 때는 영수증 관리에 들어가서 내가 어떤 걸 취소할지를 선택한 다음에 반품. 어차피 손은, 아, 현금은 손으로 주고받을 거니까 카드만 취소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보완 엠에스알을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해당 결제된 카드가 맞으면 취소가 완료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 것도 반품 눌러서 진행해보면 현금은 자동으로 취소가 되고, 자, 이천 원에 대한 카드만 취소를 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복합결제는 생각보다 간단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매장을 운영 도중에 이런 복합결제건이 나타난다면 쉽게 이제 해결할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하나정보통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